계명대 동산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상교정본자비도량참법이 구월 일일 국가문화재로 지정 예고됐습니다. 상교정본자비도량참법은 죽은 자의 영혼을 구제해 극락으로 천도하기 위한 불교 의식집으로 고려 공민왕 원년에 간행된 목판본입니다. 이 책은 죄를 많이 지어 뱀으로 환생한 아내의 영혼을 구원하고자 양나라 무제가 편찬하게 한 것을 송나라 때 다시 상세히 교정하여 바로잡은 책으로 전체 열 권 중 사 권부터 칠 권까지가 한 책으로 묶여 계명대 동산도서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.
이번에 저희 도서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상교정본자비도량참법이라는 불교 서적이 문화재청으로부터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을 받았습니다. 이 책은 고려 공민왕 원년 천삼백오십이 년에 간행된 한 책으로 된 목판본입니다. 이, 이 책은 원래 전체가 십 권으로 되어 있는데, 우리 동산도서관이 갖고 있는 책은 사 권에서 칠 권까지의 제삼 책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기존에 호림박물관 등 다른 곳에서 소장하고 있는 자료들과 함께 합치면은 열 권의 완질본이 전부 다 국가지정문화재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이 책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고려 말에 이렇게 간행되다 보니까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의 이름자를 피휘한 흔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. 그래서 왕건의 건자의 마지막 한 획을 빼고 이렇게 책자를 만들어 놓았는데, 현재 저희들 갖고 있는 자료를 보면은 그 한 획을 다시 붓으로 이렇게 그은 흔적이 있습니다. 이것은 아마도 조선시대에 들어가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게 추정하면서 이 책과 관련하여서 상당히 흥미로운 대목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에 이 책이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됨에 따라서 우리 계명대학교 동산도서관은 총 이십삼 종 구십칠 책의 국가지정문화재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. 이 양은 전국 그 사립대학으로서는 가장 그 많은 그런 양이 되겠고, 어, 국립대학까지 합치더라도 서울대학 규장각 다음으로 많은 국가지정문화재를 보유하는 셈이 됩니다. 며칠 전에 우리가 오 종 칠 책의 자료를 다시 발굴해서 국가지정문화재 또는 대구시 유형문화재로 지정 신청을 한 바 있습니다. 만약 그 국가지정문화재가 늘어나게 되면은 저희 대학이 갖고 있는 지정문화재 수가 구십칠 책을 넘어서서 세 자리 숫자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
계명대 동산도서관에는 용비어천가 초간본, 왕실의 한글 편지 삼십다섯 편을 모은 신한첩 등 이십이 종 구십육 책의 국가문화재가 있으며, 이번에 상교정본자비도량참법이 국가문화재로 지정 예고되면서 앞으로 동산도서관은 이십삼 종 구십칠 책의 국가문화재를 보유하게 됐습니다.